누가복음 8장. 그 뒤에 예슈아께서 성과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며 그것을 복음으로 전하셨다. 12 제자도 예슈아와 동행하였다. 또한 악령과 질병에서 고침을 받은 몇몇 여자도 동행하였는데 일곱 귀신이 떨어져 나간 막달라라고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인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그 밖에 여러 다른 여자였다. 그들은 자기들의 재산으로 예슈아의 일행을 섬겼다. 큰 무리가 모여들고 각 동네 사람들이 예슈아께로 나아오니 예슈아께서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씨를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러 나갔다. 그가 씨를 뿌리는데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니 발에 밟히기도 하고 하늘의 새들이 쪼아 먹기도 하였다. 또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지니 돋아났다가 물기가 없어서 말라버렸다. 또 더러는 가시덤불 속에 떨어지니 가시덤불이 함께 자라서 그 기운을 막았다. 그런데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져서 돋아나 100배의 열매를 맺었다. 이 말씀을 하실 때에 예슈아께서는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들어라 하고 외치셨다. 예슈아의 제자들이 이 비유가 무슨 뜻인지를 그에게 물었다. 예슈아께서 대답하셨다. 너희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을 허락해 주셨다. 그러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말하였으니 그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 비유의 뜻은 이러하다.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길가에 떨어지는 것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였으나 그 뒤에 악마가 와서 그들의 마음에서 말씀을 빼앗아감으로 믿지 못하고 구원을 받지 못하게 되는 사람들이다. 돌짝밭에 떨어지는 것들은 들을 때에는 그 말씀을 기쁘게 받아들이지만 뿌리가 없으므로 잠시 동안 믿다가 시련의 때가 오면 떨어져 나가는 사람들이다. 가시덤불에 떨어지는 것들은 말씀을 들었으나 살아가는 동안에 근심과 재물과 인생의 향락에 사로잡혀서 결실하는 데에 이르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그리고 좋은 땅에 떨어지는 것들은 바르고 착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서 그것을 굳게 간직하여 참는 가운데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다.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침대 밑에다가 두지 않고 등경 위에다가 올려놓아서 들어오는 사람들이 그 빛을 보게 한다. 숨겨둔 것은 드러나고 감추어 둔 것은 알려지거나 환히 나타나기 마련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조심하여 들어라. 가진 사람은 더 받을 것이요 가지지 못한 사람은 가진 줄로 생각하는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예슈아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예슈아께로 왔으나 무리 때문에 만날 수 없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에게 선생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밖에 서서 선생님을 만나고 싶어합니다 하고 전하였다. 예슈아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 나의 어머니요 나의 형제다. 어느 날 예슈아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셔서 그들에게 호수 저쪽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떠났다. 제자들이 배를 저어 가고 있을 때에 예슈아께서는 잠이 드셨다. 그런데 사나운 바람이 호수로 내리 불어서 배에 물이 차고 그들은 위태롭게 되었다. 그래서 제자들은 다가가서 예슈아를 깨우고 선생님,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슈아께서 깨어나서 바람과 성난 물결을 꾸짖으시니 바람과 물결이 곧 그치고 잔잔해졌다. 예슈아께서 그들에게 너희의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하셨다. 그들은 두려워하기도 하고 놀라기도 해서 서로 말하기를 이분이 누구시기에 바람과 물을 호령하시니 그것들까지도 이분에게 복종할까 하였다. 그들은 갈릴리 맞은편에 있는 거라사 사람들의 지역에 닿았다. 예슈아께서 무태 내리시니 그 동네에 사는 귀신 들린 어떤 사람 하나가 예슈아를 만났다. 그는 오랫동안 옷을 입지 않았으며 집에 머물러 있지 않고 무덤에서 지내고 있었다. 그가 예슈아를 보고 소리를 지르고서 그 앞에 엎드려서 큰 소리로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슈아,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제발 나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슈아께서 이미 악한 귀신더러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고 명하셨기 때문이다. 귀신이 오래전부터 그 사람을 사로잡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를 쇠사슬과 쇠고랑으로 묶어서 감시하였으나 그는 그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서 광야로 뛰쳐나가곤 하였다. 예슈아께서 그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 하고 물으시니 그는 군대입니다 하였다. 그 사람 속에 귀신이 많이 들어가 있었기 때문이다.
귀신들은 자기들을 지옥에 던지지 말아달라고 예슈아께 간청하였다. 마침 그곳 산기슭에 놓아 기르는 큰 돼지떼가 있었다. 귀신들이 자기들을 그 돼지들 속으로 들어가게 허락해 달라고 예슈아께 간청하였다. 예슈아께서 허락하시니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서 돼지들 속으로 들어갔다. 그 돼지들은 호수 쪽으로 비탈을 내리달아서 빠져 죽었다. 돼지를 치던 사람들이 이 일을 보고 도망가서 읍내와 시골에 이 일을 퍼뜨렸다. 그래서 사람들이 일어난 그 일을 보러 나왔다. 그들은 예슈아께로 와서 귀신들이 나가버린 그 사람이 옷을 입고 제 정신이 들어 예슈아의 발 앞에 앉아있는 것을 보고서 두려워하였다. 처음부터 본 사람들은 귀신 들렸던 사람이 어떻게 해서 낫게 되었는가를 그들에게 알려주었다. 그러자 거라사 주위의 고을 주민은 모두 예슈아께 자기들에게서 떠나달라고 간청하였다. 그들이 크게 두려워하였기 때문이다. 그래서 예슈아께서는 배에 올라타시고 되돌아가셨는데 귀신 나간 그 사람이 예슈아와 함께 있게 해달라고 애원하였으나 예슈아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를 돌려보내셨다. 네 집으로 돌아가서 하나님께서 네게 하신 일을 다 이야기하여라. 그는 떠나가서 예슈아께서 자기에게 하신 일을 낱낱이 온 읍내에 전파하였다. 예슈아께서 돌아오시니 무리가 그를 환영하였다. 그들은 모두 예슈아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때에 야이로라는 사람이 왔는데 이 사람은 회당장이었다. 그가 예슈아의 발 앞에 엎드려서 자기 집으로 가시자고 간청하였다. 그에게 12살쯤 된 외동딸이 있는데 그 딸이 죽어가고 있었기 때문이다. 예슈아께서 야이로의 집으로 가시는데 무리가 그에게 바싹 붙어 밀어댔다. 무리 가운데 12해 동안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있었는데 의사에게 재산을 모두 다 탕진했지만 아무도 이 여자를 고쳐주지 못하였다. 이 여자가 뒤에서 다가와서는 예슈아의 옷술에 손을 대니 곧 출혈이 그쳤다. 예슈아께서는 네게 손을 댄 사람이 누구냐 하고 물으셨다. 사람들이 모두 부인하는데 베드로가 선생님, 무리가 선생님을 에워싸서 밀치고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슈아께서 말씀하셨다. 누군가가 내게 손을 댔다. 내게서 능력이 빠져나간 것을 나는 알고 있다. 그 여자는 숨길 수 없음을 알고서 떨면서 나아와 예슈아께 엎드려서 그에게 손을 댄 이유와 또 곧 낫게 된 경위를 모든 백성 앞에서 이야기하였다.
그러자 예슈아께서는 그 여자에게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거라 하고 말씀하셨다. 예슈아께서 말씀을 계속하시는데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회당장에게 따님이 죽었습니다. 선생님을 더 괴롭히지 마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슈아께서 들으시고서 회당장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딸이 나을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그 집에 이르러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그 아이의 부모 밖에는 아무도 함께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사람들은 모두 그 아이 때문에 울며 애도하고 있었다. 예슈아께서는 울지 말아라. 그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들은 아이가 죽었음을 알고 있으므로 예슈아를 비웃었다. 예슈아께서 아이의 손을 잡으시고서 아기야 일어나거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그 아이의 영이 돌아와서 아이가 곧 일어났다. 예슈아께서는 먹을 것을 아이에게 주라고 지시하셨다. 아이의 부모는 놀랐다. 예슈아께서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그들에게 명하셨다. 9장. 예슈아께서 그 열두를 불러 모으시고 그들에게 모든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능을 주셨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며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라고 그들을 내보내셨다. 그때 이렇게 말씀하셨다. 길을 떠나는 데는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아라. 지팡이도 자루도 빵도 은화도 가지고 가지 말고 옷도 두 벌씩은 가지고 가지 말아라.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에 머물다가 거기에서 떠나거라. 어디에서든지 사람들이 너희를 영접하지 않거든 그 성읍을 떠날 때에 너희 발에 묻은 먼지를 떨어버려서 그들을 거스르는 증거물로 삼아라. 제자들은 나가서 마을마다 두루다니면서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쳤다. 분봉왕 헤롯은 이 모든 일을 듣고서 당황하였다. 그것은 요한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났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엘리야가 나타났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달리 옛 예언자 가운데 하나가 살아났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었다. 헤롯이 말하기를 요한은 내가 목을 베어 죽였는데 내게 이런 소문이 파다하게 들리는 그 사람은 누구인가 하였다. 그는 예슈아를 만나고 싶어 하였다.
사도들이 돌아와서 자기들이 한 모든 일을 예슈아께 말씀드렸다. 예슈아께서는 그들을 데리고 따로 벳새다라고 하는 성읍으로 물러가셨다. 그러나 무리는 그것을 알고서 그를 따라갔다. 예슈아께서는 그들을 맞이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해 주시고 또 병 고침을 받아야 할 사람들을 고쳐주셨다. 그런데 날이 저물기 시작하니 12 제자가 다가와서 예슈아께 아뢰었다. 무리를 흩어보내서 주위의 마을과 농가로 찾아가서 잠자리도 구하고 먹을 것도 구하게 하십시오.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입니다. 그러나 예슈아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그들은 말하였다. 우리에게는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나가서 이 모든 사람이 다 먹을 수 있을 만큼 먹을 것을 사지 않으면 안 되겠습니다. 거기에는 남자만도 약 5,000명이 있었다. 예슈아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들을 한 50명씩 떼를 지어서 앉게 하여라. 제자들이 그대로 하여 모두 다 앉게 하였다. 예슈아께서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손에 드시고 하늘을 우러러 감사기도를 드리신 뒤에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셔서 무리 앞에 놓게 하셨다. 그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다. 그리고 남은 부스러기를 주워 모으니 12강줄이나 되었다. 예슈아께서 혼자 기도하고 계실 때에 제자들이 그와 함께 있었다. 예슈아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옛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 살아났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슈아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십니다. 그런데 예슈아께서는 그들에게 엄중히 경고하셔서 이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명하시고 인자가 반드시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고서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나야 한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예슈아께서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하려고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구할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자기를 잃거나 빼앗기면 무슨 이득이 있겠느냐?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럽게 여기면 인자도 자기의 영광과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에 싸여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럽게 여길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기에 서 있는 사람들 가운데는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사람들이 있다. 이 말씀을 하신 뒤에 여드레쯤 되어서 예슈아께서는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으로 올라가셨다. 예슈아께서 기도하고 계시는데 그 얼굴 모습이 변하고 그 옷이 눈부시게 희고 빛났다. 그런데 마침 두 사람이 예슈아와 말을 나누고 있었는데 그들은 모세와 엘리야였다. 그들은 영광에 싸여 나타나서 예슈아께서 예루살렘에서 이루실 일, 곧 그의 죽으심에 대하여 말하고 있었다. 베드로와 그 일행은 잠을 이기지 못해 졸다가 깨어나서 예슈아의 영광을 보고 또 그와 함께 서 있는 두 사람을 보았다. 그 두 사람이 예슈아에게서 떠나갈 때에 베드로가 예슈아께 말하였다. 선생님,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가 초막 셋을 지어서 하나에는 선생님을, 하나에는 모세를, 하나에는 엘리야를 모시겠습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말하였다. 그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구름이 일어나서 그들을 뒤덮었다. 그들은 구름 속으로 들어갔을 때에 두려움에 사로잡혔다. 그리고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기를 이는 나의 아들, 곧 내가 택한 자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셨다. 그 소리가 났을 때에 예슈아만이 거기에 계셨다. 제자들은 입을 다물고 그들이 본 것을 얼마 동안 아무에게도 이야기하지 않았다. 다음 날 그들이 산에서 내려오니 큰 무리가 예슈아를 반갑게 맞이하였다. 그런데 무리 가운데서 한 사람이 소리를 크게 내서 말하였다. 선생님, 내 아들을 보아주십시오. 그 아이는 내 외아들입니다. 귀신이 그 아이를 사로잡으면 그 아이가 갑자기 소리를 지릅니다. 또 귀신은 아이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입에 거품을 물게 합니다. 그리고 아이를 상하게 하면서 좀처럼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귀신을 내쫓아 달라고 청하였으나 그들은 해내지를 못했습니다. 예슈아께서 말씀하셨다. 아, 믿음이 없고 삐뚤어진 세대여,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어야 하며 너희에게 참아야 하겠느냐. 네 아들을 이리로 데려오너라. 아이가 예슈아께로 오는 도중에도 귀신이 그 아이를 거꾸러뜨리고 경련을 일으키게 하였다. 예슈아께서는 그 악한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셔서 그 아버지에게 돌려주셨다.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의 크신 위엄에 놀랐다. 사람들이 모두 예슈아께서 하신 일을 보고 놀라서 감탄을 하고 있을 때에 예슈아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 말을 귀담아 들어라. 인자는 사람들의 손으로 넘어갈 것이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였다. 그들이 그 말을 이해하지 못하게 그 뜻이 감추어져 있었기 때문이다. 또한 그들은 이 말씀에 대하여 그에게 묻기조차 두려워하였다. 제자들 사이에서는 그들 가운데서 누가 가장 큰 사람이냐 하는 문제로 다툼이 일어났다. 예슈아께서 그들 마음속의 생각을 아시고 어린이 하나를 데려다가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 어린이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보내신 분을 영접하는 것이다. 너희 가운데서 가장 작은 사람이 큰 사람이다. 요한이 예슈아께 말하였다. 선생님, 어떤 사람이 선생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우리를 따르는 사람이 아니므로 우리는 그가 그런 일을 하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그러나 예슈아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다. 막지 말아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사람은 너희를 지지하는 사람이다. 예슈아께서 하늘에 올라가실 날이 찼다. 그래서 예슈아께서는 스스로 예루살렘에 가시기로 마음을 굳히셨다. 그는 심부름꾼들을 앞서 보내셨는데 그들이 가서 예슈아를 모실 준비를 하려고 사마리아 사람의 한 마을에 들어갔다. 그러나 그 마을 사람들은 예슈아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도중이므로 예슈아를 맞아들이려 하지 않았다. 그래서 제자인 야고보와 요한이 이것을 보고 말하기를, 주님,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라고 우리가 명령하면 어떻겠습니까? 하였다. 예슈아께서 돌아서서 그들을 꾸짖으셨다. 그리고 그들은 다른 마을로 갔다. 그들이 길을 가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예슈아께 말하기를, 나는 선생님이 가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따라가겠습니다 하였다. 예슈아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다. 여우도 굴이 있고 하늘을 나는 새도 보금자리가 있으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또 예슈아께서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라오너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나 그 사람은 주님, 내가 먼저 가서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게 허락해 주십시오 하였다. 그러나 예슈아께서는 그에게 죽은 사람의 장례는 죽은 사람들이 치르게 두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여라 하고 말씀하셨다. 또 다른 사람이 말하였다. 주님, 내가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러나 먼저 집안 식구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게 해 주십시오.
예슈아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다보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10장. 이 일이 있은 뒤에 주께서는 달리 72사람을 세우셔서 친히 가려고 하시는 각 성읍과 각 고장으로 둘씩 둘씩 앞서 보내셨다. 그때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추수할 것은 많으나 일꾼이 적다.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고 청하여라. 가거라. 내가 너희를 보내는 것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내는 것과 같아. 전대도 자루도 신도 가지고 가지 말고 길에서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말아라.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이 집에 평화가 있기를 빕니다 하고 말하여라. 거기에 평화를 바라는 사람이 있으면 너희가 비는 평화가 그 사람에게 내릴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그 평화가 너희에게 되돌아올 것이다. 너희는 한 집에 머물러 있으면서 거기에서 주는 것을 먹고 마셔라. 일꾼이 자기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이 집 저 집 옮겨다니지 말아라. 어느 성읍에 들어가든지 사람들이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에게 차려주는 음식을 먹어라. 그리고 거기에 있는 병자들을 고쳐주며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고 그들에게 말하여라. 그러나 어느 성읍에 들어가든지 사람들이 너희를 영접하지 않거든 그 성읍 거리로 나가서 말하기를 우리 발에 묻은 너희 성읍의 먼지를 너희에게 떨어버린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을 알아라 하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날에는 소돔이 그 성읍보다 더 견디기 쉬울 것이다. 고라신아, 너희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벳새다야, 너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너희에게 행한 기적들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했더라면 그들은 벌써 베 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앉아 회개하였을 것이다. 그러나 심판 날에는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더 견디기 쉬울 것이다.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치솟을 셈이냐? 지옥에까지 떨어질 것이다. 누구든지 너희 말을 들으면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누구든지 너희를 배척하면 나를 배척하는 것이다. 그리고 누구든지 나를 배척하면 나를 보내신 분을 배척하는 것이다. 72사람이 기쁨에 넘쳐 돌아와 보고하기를 주님, 주님의 이름을 대면 귀신들까지도 우리에게 복종합니다 하였다. 예슈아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이 하늘에서 번갯불처럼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다. 보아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고 원수의 모든 세력을 누를 권세를 주었으니 아무것도 너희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굴복한다고 해서 기뻐하지 말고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여라.
그때에 예슈아께서 성령으로 기쁨에 넘쳐 이렇게 아뢰었다. 하늘과 땅의 주님이신 아버지, 이 일을 지혜 있고 총명한 사람에게는 감추시고 철부지 어린아이들에게 드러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이것이 아버지의 은혜로우신 뜻입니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맡겨주셨습니다. 아버지 밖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이가 없으며 아들과 또 아들이 계시하여 주고자 하는 사람 밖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이가 없습니다. 예슈아께서 돌아서서 제자들에게 따로 말씀하셨다. 너희가 보고 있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예언자와 왕이 너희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을 보고자 하였으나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지금 듣고 있는 것을 듣고자 하였으나 듣지 못하였다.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서 예슈아를 시험하여 말하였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예슈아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하였으며 너는 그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힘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하였고 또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하였습니다. 예슈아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대답이 옳다. 그대로 행하여라. 그러면 살 것이다. 그리고 그 율법교사는 자기를 옳게 보이고 싶어서 예슈아께 말하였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예슈아께서 응답하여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들을 만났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서 거의 죽게 된 채로 내버려 두고 갔다. 마침 어떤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 사람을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 이와 같이 레위 사람도 그곳에 이르러서 그 사람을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 그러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길을 가다가 그 사람이 있는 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측은한 마음이 들어서 가까이 가서 그 상처에 올리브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맨 다음에 자기 짐승에 태워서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었다. 다음날 그는 두 데나리온을 꺼내어서 여관 주인에게 주고 말하기를 이 사람을 돌보아 주십시오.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오는 길에 갚겠습니다 하였다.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서 누가 강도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그에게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예슈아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너도 그와 같이 하여라. 그들이 길을 가는데 예슈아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셨다. 마르다라고 하는 여자가 예슈아를 자기 집으로 모셔들었다.
이 여자에게 마리아라고 하는 동생이 있었는데 마리아는 주의 발 곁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있었다. 그러나 마르다는 여러 가지 접대하는 일로 분주하였다. 그래서 마르다가 예슈아께 와서 말하였다. 주님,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십니까? 가서 거들어 주라고 내 동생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나 주께서는 마르다에게 대답하셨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너는 많은 일로 염려하며 들떠 있다. 그러나 필요한 일은 하나뿐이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택하였다. 그러니 그는 그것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